구약성경 13쪽쯤에 있습니다. 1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이 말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이제 방주에서 나와서 많이 번성하게 됐습니다. 그 후의 상황을 이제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데 1절의 말씀 보니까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였다라는 것은 우리가 듣기에는 그래 뭐 별거 없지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굉장히 굉장히 놀라운 것입니다. 언어가 하나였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말이 하나였다가 아니고요, 그들이 힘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온 민족이 하나의 말을 쓰고 있었고요, 온 민족이 하나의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중국이나 특히 미국 같은 사람들이 미국에서 우리나라를 보면서 놀랄 때가 몇 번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래요. 전국적으로 비가 옵니다라는 걸 보면은 그 사람들은 깜짝 놀란대요. 왜냐하면은 어떻게 전국적으로 비가 올 수 있냐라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로는 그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걔네는 땅덩어리가 되게 넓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라는 건 그건 재앙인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그럴 수도 있지가 되는 겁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였다라는 거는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이 바로 언어가 하나였다라는 겁니다.
온 사람들이 말이 하나가 된다라는 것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힘이 있다라는 겁니다. 100명의 사람이 모이면은요, 그 안에는 100가지 생각이 모이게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 90명의 생각이 같아가지고 90명의 생각이 하나가 되고 10명의 생각이 하나가 되면은 90명의 생각이 더 힘을 가지는 겁니다. 이 당시에 힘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 그들이 했던 걸 보여주는데요. 말씀을 보면은 이 사람들은 이제 멈추었습니다. 흩어지기를 거절했습니다. 멈추었고 거기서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말씀에서는 그냥 이어져서 나오는 건데요. 이어지진 않았고 먼저는 1차로 이거를 하고 2차로 그 다음의 것을 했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벽돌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가지고 벽돌을 만들었습니다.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성공했습니다. 그들의 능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던 사람들이 이제 터를 잡았고 벽돌이라는 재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말합니다. 우리 탑을 쌓아보자. 그 탑을 쌓기를 시작합니다. 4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지금까지 말하는 대로 되어 왔습니다. 우리 한번 벽돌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구웠어요. 그게 성공했습니다. 그 사람들의 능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성벽을 쌓았습니다. 그 또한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탑을 만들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거는 그들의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의 생각이 우리가 모여있고 말이 하나이고 생각하는 대로 일이 지금 척척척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교만해져서 우리 이제 여기서 한번 살아보자 라고 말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온 땅에 풍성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그거를 거절하는 겁니다. 이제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제법 살아볼 수 있습니다. 이겁니다. 흩어짐을 면했고 더 교만한 거는 이 사람들이 지금 탑을 쌓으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탑과 홍수가 가지는 거는 마치 창과 방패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람들이 탑을 쌓는 목적은 하늘에 닿게 하자, 우리 이름을 내자, 그리고 흩어짐을 면하자입니다. 아주 아주 교만한 겁니다. 탑이라는 거는 높이 쌓는 걸 말을 하고 있고요. 홍수라는 거는 물이 범람해서 그 사람들 사는 땅을 침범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즉 이겁니다. 우리 이제는 방주 만들지 말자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홍수로 심판 안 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거를 염려하고 있는 겁니다.
또 언제 홍수 심판이 올 줄 몰라. 근데 그때 만약에 방주가 없으면 어떡해? 우리 죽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탑 만들자. 탑 만들어서 물이 범람해도 우리는 저 하늘 꼭대기에 올라가서 살아남아보자 이겁니다. 하나님이 또 심판하셔도 우리는 버틸 겁니다. 한번 해보십시오라는 게 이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언어가 하나인 사람들이 했던 행동입니다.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어떤 집안일 한 가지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안 했어요. 그래서 야단을 맞았습니다. 그때 자녀가 가져야 될 마음은 그래, 다음에는 순종하자 이 마음입니까? 아니면은 다음에는 걸리지 말자 이겁니까? 걸리지 말자라는 마음을 가지면 걔는 나중에 또 야단 맞습니다. 자녀가 가져야 되는 마음은 내가 잘못했구나, 다음에는 순종하자, 이게 되어야 되는 건데 오늘 말씀에 나온 사람들의 모습은 다음에는 걸리지 말자 그 마음인 겁니다. 탑을 쌓았다는 거 하나님이 또 하시겠지만 우리는 그때는 살아남아 보자, 그때는 죽지는 말자, 어디 한번 하나님의 뜻대로 안 되는 거 우리 한번 가보자. 그게 바로 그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요, 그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 그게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그게 안 되고 말았습니다. 이게 사람의 본성입니다. 노아가 과연 사람들한테, 후손들한테 너희 탑 만들어라 이거 말했을까요? 만약에 이 사람들이 했으면은 탑이 아니라 또 다른 방주를 만들었거나 아니면 거기서 안 내려왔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내려와서 자기들이 보기에 좋은 땅을 만나서 거기서 자기들의 뜻대로 살아갔습니다. 거기서 이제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불신앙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게 7절과 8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에 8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아멘 그쳤습니다. 그들의 뜻이 실패된 겁니다. 노아가 나온 후부터 지금까지 실패에 대한 기사는 없었습니다. 계속 번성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입니다. 벽돌을 만드는 거 그 또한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탑에서는 멈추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교만하여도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그 무엇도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전에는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흩으시니까, 막으시니까 그것이 안 되었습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아무리 어리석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뜻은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뜻과 우리의 능력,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냐 그렇지 않냐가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우리가 못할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뜻에 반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다면은 그 뜻은 꺾어지고 말 것입니다. 2026년도 표현은 반석 위에 세우다입니다. 이 반석은 아시는 것처럼 말씀의 반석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 그 삶은 반석 위에 세운 삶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런 말씀의 반석 위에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삶 가운데에 함께 하시고 우리가 어떠한 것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선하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말씀의 반석에서 떠난다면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은 허사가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온전한 말씀의 반석 위에 세워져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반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노아의 후손들은 수가 많아지고 집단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힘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 힘은 곧 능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 하자 하고 그 뜻을 이루고 우리 저거 하자 하고 뜻을 이루어 갔습니다. 그 끝은 불순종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막으시면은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구해야 될 거, 나의 뜻, 나의 능력, 나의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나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으로 채워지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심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채워지는 삶, 우리가 부족해서 우리가 연약해서 하나님 못해요가 아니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모자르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라고 기도함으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삶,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